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월 십삼일 영 시 기준으로 신규 확진자는 이십육 명이 신규로 발생하여 총 누적 확진자 수는 만 구백육십이 명입니다. 신규 격리 해제자는 스물다섯 명으로 총 구천육백구십오 명이 격리 해제되어 현재는 천팔 명이 격리 치료 중에 있습니다. 오월 십삼일 영 시 기준으로 신규 확진자 스물여섯 명 중에 해외 유입 사례는 네 명이었고 지역사회 발생은 스물두 명이었습니다. 먼저 해외 유입 신규자인 경우에는 미주 지역에서 한 명, 방글라데시, 일본, 쿠웨이트 각 한 명씩 유입되었습니다. 국내 지역사회 발생 스물두 명은, 어, 이 중에서 클럽 집단 발생과 관련된 확진자는 열여덟 명이었고 대구 지역의 지역사례 두 명, 인천의 지역사례 두 명이었습니다. 클럽 관련된 확진자 열여덟 명 중에 클럽을 방문하여 감염된 사람은 여덟 명, 어, 클럽 방문 확진자의 접촉자 중에서 양성인 경우가 열 명이 추가로 확진되었습니다. 현재 오월 십삼일 열두 시까지의 기준으로 추가로 확인된 확진자가 여덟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총 이태원 클럽 관련돼서 누적된 확진자는 백십구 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이, 어, 육십구 명, 경기가, 어, 스물세 명, 인천이 열다섯 명, 충북이 다섯 명, 부산이 네 명, 전북이 한 명, 경남 한 명, 제주 한 명입니다. 감염 경로별로는 이태원 클럽 등을 방문한 방문자가 칠십육 명, 어, 이들로 인한 이 차 전파자, 이 차 감염자인 가족, 지인, 동료 등등의 접촉자가 마흔세 명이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이태원 소재 클럽, 주점 등을 방문하신 분은 외출을 자제하고 관할 보건소나 일삼삼구에 문의하여 증상에 관계없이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진단검사를 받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불필요한 사생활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 익명검사를 전국으로 확대 시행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지역사회 발생이 증가하고 있어 진단을 통한 조기 발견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국민들께서는 손 씻기, 기침 예절 등 개인 방역 오 대 기본 수칙을 잘 준수해 주시고 특히 유흥시설 등 사람들이 많이 모여 밀접한 접촉을 하는 실내 밀폐 시설에 대한 방문을 자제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진단이 늦어지고 시간이 지체될수록 이, 삼 차 전파로 확산되어 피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결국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자발적인 검사를 통해 확진자를 조기 발견하고 이 차 감염을 차단하는 것이 이번 유행을 조기에 안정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십구는 정말 잔인한 바이러스입니다.
내가 감염될 경우에 나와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큰 피해를 주며 시간이 지나 이 차, 삼 차 감염으로 확산될 경우는 공동체의 전체의 피해가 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책임 있는 국민으로서 바로 검사에 응해 주실 것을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익명검사 전국 확대랑 동선공개 가이드라인 보완한다는 건 오늘부터 시행하는 건가요?
그래서 오늘부터 보건소에서 익명검사를 전국적으로 시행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익명검사에 대한 통지가 나간 상황이고요. 확진자가 발생해서 많은 대량자의 노출자가 생긴 그 시설과 기관에 대해서는 취합해서 일괄 공개하도록 하고, 그런 부분들이 개인의 동선 공개하고 반드시 이렇게 매칭돼서 공개돼서 어, 신분 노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불안하지 않도록 보완을 어, 할 계획입니다. 오늘 이제 그런 어, 동선 공개 가이드라인은 개정해서 지자체에 통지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